응, 맥주 한 캔하고 뭐라고 이렇게 써갖고는 그 가만히 볼게는 그 대선 소주가 아무것도 아니기라 이거. 완전 맹물이 대선 소주는.
언니야, 무슨 양한테 가잔소리 잘했어.
근데 뭐야?
예?
뭐?
자잔소리
그치?
아니, 이제 가잔소리 안 해.
아, 그래갖고 그래갖고 본게네.
아니 근데 또 내일 되면 또 안 했다.
항암 방사선으로 암이 작아지더라도 항암에서 살아남은 암, 암 줄기세포는 더욱더 강한 놈만 살아남는다고 합니다. 그게 현대의학의 한계이기도 하고요. 지금 어머니 겨드랑이 쪽 임파절에 살아남은 암도 그렇겠죠? 아주 독하고 강한 놈. 하지만 항암 방사선에도 안 죽었던 쇄골 쪽 암을 죽였으니 이천이십 년 또 암과의 전쟁을 해야 되겠죠. 유튜버 중에 신풍생강님이라고 계신데 정말 좋은 자료를 많이 올려주십니다. 이 자리를 빌어 정말 감사드립니다. 더욱더 공부해서 나머지 암들도 없앨 수 있도록 이천이십 년도 화이팅 합시다.
이야기 안 했지 사람들한테.
아, 뭐, 해, 어때?
왜?
왜 뭔데?
좋은 이야기 가서 하면 되지.
뭔데?
와, 걸, 걸다.
아직 할 때가 아니라고?
좋은 일 있는가 보네.
아니 아니 아니.
좋은 일이.
해봐. 그래도 빨리 해온 게 터뜨려 본 거 낫다.
아따, 참말로. 좋은 일 있으면 좋다.
아니야, 이리 아프게.
아이고 참네. 에?
아니 병원 갔는데 결과가 좋게 나왔어요.
음.
어, 그러면 뭐 좋은 일인데 하지 말라 너 언니야.
어, 그러면 그래, 그래.
아니,
그러니까
아이고
아직 아,
괜찮아.
참네.
그래, 좋아지.
아직 안전하게 그건 아니고
어, 잘했어. 응, 아니, 그래도 이제,
아이고 참네. 그래도 좋은 일인 것
그래도 이제
어,
같아. 빨리 터뜨려야지.
많이 좋아지고 깨끗하다고.
어, 아들이 좋아갖고 저랬었고, 응.
응.
아니 근데
응, 언니 그래도
그래, 언니야.
못 잡으면 안 돼.
어, 잘,
오래간만에 내가 왔는데 좋은 소식 진짜 좋구만은 뭐 그랬잖아.
그래, 맞아.
아니 못 먹으면 죽어요.
아들이 좋아갖고 자랑한다.
그래,
예, 예, 못
아,
못 먹으면 죽어.
먹으면 안 되는 거라.
응.
어떻게 예, 먹으니까 그 견딘 거라.
먹어 튀기는 거. 먹어 튀기는 거.
근데 오늘 언니 내가 온게는 억수로 희마리가 없겠네. 또 걱정했더만은 진짜 좋네야.
아니야. 이거 맛있어.
응.
팔이 아픈 게 팔이 아프다 간다.
음, 화면 아프만.
팔이 딴 사람도 팔이 그래 아프.
음.
그거는 뭐 천천히 나중에.
그래, 어,
요 왼쪽에 한 사람도 요 왼쪽이 아프고 오른쪽에 한 사람 오른쪽이 아프고
아니, 그것만 찾으면 그건 나중에 뭐 돌아오고.
그래.
사람마다 팔이
음.
걱정할
그런 거는 언니, 그건 팔은 이제
정형외과 갔는데도
언니야,
그런 거는 아닌
예,
그런 걸
거지.
정형, 정형외과 가는
괜찮아. 아이고, 괜찮아, 그거.
걱정할 필요 없어.
오십경, 아니, 만약에 팔, 그 뭐, 네.
그래, 그래.
응.
그래, 어.
팔이 아프다.
아이고, 야, 팔은 팔이고, 야, 언니, 진짜 좋다, 야.
응, 응. 그래, 그래, 아들이.
응. 아이고, 진짜, 야.
<laughs> 그래, 아이고, 아들도 엄마가 해야지 얼마나 좀 많이.
아, 팔은 나중에 살살 돌아오는
아이고, 말아.
언니 이 성한 사람도 일 많이 하고 그러면 아프고 그런다. 그렇게 그것도 언니 직업병이냐 하고 그 받아들여.
그래 그래. 그래도 이 형님이 고마워. 누가 그렇게 이렇게 하고 이 형님 돈도 하고 고마워.
잘 잡수면은 되는 거예요. 그더니
뭐든지 잘 잡수니.
김 김치
아이고 와, 그래 춥게 시원하.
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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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먹.
와, 맛있겠다.
아이고. 응.
우와, 진수 사이네 참말로.
시원하게. 여기 왜 김치랑 어, 안 먹을래.
와.
구독과 좋아요는 하셨죠? 어, 진짜?
음, 맛있네.
이 음식은 낙곱새입니다.
음, 나한테 김치 이야기 하지 마.
부산에는 낙곱새 집이 참 많은 것 같아요.
서도 못 먹어가지고 몰라.
거의 동네마다 꼭 한 군데씩은 꼭 있는 것 같습니다.
응. 아니 근데 김치를 잘 먹네.
응. 원래 김치 좋아하는데?
오늘은 새해도 되고 해서 신발공장 사장님께서 한턱 쏘셨습니다.
여기 소주, 맥주,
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
소주, 맥주.
예.
이거 잔 더 주세요. 소주 하나 더 주세요.
밥이 많으면 이쪽 털면 되잖아요.
요 반만.
성현아, 이 밥을 다 비비지 말고 앞에만 조금 좀 비비가 또 먹고 또 먹고 이래.
예, 예.
너무 비비버리면 퍼져서 맛이 없어.
예.
아저씨 이거 좀. 니도 밥을 한꺼번에 다 비비면은 밥이 퍼져서 맛이 없어. 먹고 또 비벼 먹고.
언니 내 그거 많이 안 먹을래.
많이 아무도 말래. 야들아, 너희도 이거 한 그릇 줄게.
아, 어찌나.
아저씨를 줘봐.
아,
우리 그 줘주라. 저 국 한 그릇 줄게. 밥 바꿔.
지난번에 자갈치 갔는데요. 완전 꼼장어 전문으로만 파는 거예요.
응.
완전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꼼장어인데 그 너무 많다 보니까 꼼장어 바로 죽은 거 있잖아요.
어.
바로 죽은 걸 모아놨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
괜찮나, 그 무도?
그래.
아니 바로 죽었으니까 그 그거 <laughs> 사가지고 먹었는데 맛있던데요.
어, 괜찮아. 아래쪽은 괜찮아. 얼마도 키로에?
그러니까는 한 거의 한 오분의 일 가격으로 팔더라고.
그런 거 있다 나. 어, 그래,
오만 원이면 만 원에
싸네.
어,
팔더라고요.
그 너무했다, 그죠?
어, 그래.
어, 어디 있더라, 그런 가게가?
그 자갈치에 딱 꼼장어만 이렇게 파는 집이 있어. 다른 거 하나도 안 팔고 수족관이 완전 여기서 여기까지 전부 꼼장어예요.
나 아직 못 봤는데 그 자갈치 그렇게 많이 자주 가도.
이, 있어요.
그런 게 좋네.
우리 사가지고 어디쯤 되는데 그 가게가?
그 자갈치 시장 안에 그 신동아 시장이랑 건물 큰 거 새로 지은 거 있잖아요.
신동아 그 사, 살더나? 어, 그러면 신동아.
그 일 층에 있어요. 일 층에.
신동아니까 그렇지. 나는 자갈치를 간다 이래. 국산이더나 그게.
음, 네, 국산.
어, 야, 뭐, 거기 너무 싸다.
국산 아니다.
어?
국산 아니다. 그거.
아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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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국산 아닌데 그거는 딱 포가나. 다른 거는 모르는데 꼼장어는 딱 포가나. 국산하고 미자 미제를 국산은 흰 거, 수입은 까매.
색깔이 틀리더라고요. 색깔이, 예, 그러니까 미국 거는, 예, 까만 거는.
응.
까만 거 이거 벌게.
아, 그건 아니야. 딱 파는 데 가면은 약간 껍데기 흰 부분은 국산.
아이, 껍데기 벗겨놓고.
아, 껍데기 뺏기는 모른다.
아무도 몰라. 껍데기 벗기고.
아, 그러니 껍데기 뺏기는 안 사. 그건 전부 수입이요.
다 뻘건데 뭐.
수입이라 그건 먹는다 맛없었어.
다 뻘건.
맛 진짜 맛없더라.
응, 맛없다 그런 거는.
사실은 예전에 대학 다닐 때 대학교 앞에 이 죽은 꼼장어만 파는 전문집이 있었거든요. 대학생 때 돈이 없지 않습니까, 많이. 그러니까 그 집에 단골로 많이 먹었었습니다. 바로 죽은 거는 먹어도 됩니다.
동서고가들 해가지고 환경에서 그러면은 이제 그저 뭐고 아? 내가 미장원 간다면은 여기로 돌아가야 되잖아. 자기하고 그, 그 방향이 틀려야. 그랑께는 억수로 입장이 남지. 응, 그랑께는 이제.